스물네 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무인 상점이 있습니다.
몸도 좀 불편한 것 같고 나이도 먹어가고 그래서 좀 더 편하게 운영해 볼까 해서 무인마트 이렇게 해왔었거든요. 이렇게 물건 딱딱딱 해놓고 그냥 가버리면 저녁에 이제 맥주 한 잔 먹고 자는 거지. 근데 이와 영감탱이 때문에 이 생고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.
한 남자 때문에 일상이 송두리째 달라졌다는 김 사장. 그 시작은 지난해 십일월이었다고 합니다. 머리 희끗한 한 남자가 상점으로 들어와 장바구니에 물건들을 담습니다. 그리곤 계산을 하지 않은 채 달아나 버리는데요. 남자는 다음 날에도 또 그 다음 날에도 찾아와 태연히 물건을 훔쳤습니다.
처음에는 어려워서 가져가는가 보다 했더만은 시도 때도 없이 와서 삼십 회에 걸쳐서 가져가다 보니까 골치 아프지 않습니까? 있지 않습니까? 이거 뭐 한 여섯 개씩 장바구니에다가 이렇게 팍!
무려 오 개월 동안 갖은 종류의 음식들을 가져간 남자. 피해를 입은 사람은 김 사장만이 아니었습니다.
제가 택배를 많이 시키는데 가져다 놓고.
주변 사람들한테 뭐 아무 저기 없이 뭐 담배 달라, 불 달라, 뭐 라이터 달라 막 이렇게 요구를 하고 다니니까 주민들한테도 상당히 뭐 불편하지.
남자가 절도에 구걸까지 한다는 겁니다. 문제는 더 있었는데요.
그거 사각 팬티 입고 위에는 그냥 알몸에다가 그 수건 하나 이렇게 두르고 다니고 그래요.
할아버지 뭐 밴드 메고 다닌다고 경찰들도 밤이고 막 새벽에도 오고 한, 밤 한 시에도 오고 막 그래가지고 나 얼마나 불안한 줄 알아요 진짜.
엄동설한에도 속옷 차림으로 동네를 활보한다는 남자. 종잡을 수 없는 행동을 이어가는 수상한 이유 때문에 오늘도 주민들의 불안은 커져만 가고 있는데요. 얘기를 나눠봐야겠습니다.
사장님 혹시 잠깐 들어가서 얘기.
예, 예, 그렇죠. 들어오세요.
예상과 달리 우릴 흔쾌히 맞아주는 남잔 육십 대 윤 씨. 그런데
여기서 자주 그 먹을 것들을 가져가셨잖아요.
그거를 이제 후배가 줘서 내가 받아왔는데 사장님은 내가 가져간 거로 오해를 해. 세계에서 거짓말을 많이 해. 거짓말. 오죽하면 멱살 내빌라 해서 쫓아가서 야, 이 내가 가져온 것 좀 얘기해봐.
도둑질이 아니랍니다. 후배가 준 물건을 받아온 거라 거짓말을 하는데요.
한 삼십여 차례 그렇게 가져가셨다고 하시던데.
이렇게.
증거 영상을 보여주자 그제야.
삼십여 차례는 과장이고 한 대여섯 번 됐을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내 임의적으로 적어놓고 왔어요. 우리 와이프 오면 계산해드리겠습니다.
음. 음.
그렇게 적어놓고 왔어요.
아, 그 전화번호가 어떻게 돼요, 아내분?
공일공
우린 돈을 대신 갚아줄 거라는 아내에게 전화를 걸어봤지만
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.
연결은 되지 않았는데요. 사실 김 사장 역시 윤 씨의 아내에게 연락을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.
이월 이십일일 날 처음으로 내가 전화한 거네. 한 번을 안 받아. 받지를 않길래 이제 문자를 남겨봤는데 답이 없는 거죠.
답을 기다렸지만 끝내 침묵만을 지켰다는 윤 씨의 아내. 그러다 보니 김 사장의 인내심에도 슬슬 한계가 오고 있다는데요. 그런데 다음 날 오전
조용히 계셔야지 이렇게 하시면 어떡해.
가족들이 너무한 거지.
윤 씨의 집 앞이 어수선합니다. 경찰까지 출동했는데요. 대체 무슨 일일까요?
오늘도 커피 큰 놈 백팔십 대 하나에다 콜라 두 개에다 가져가 버렸잖아.
날이 밝기도 전 김 사장의 무인 상점을 찾아온 윤 씨. 그가 또 물건을 훔쳐간 겁니다.